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과콜라티비입니다. 아, 오늘 또 해거름에 복숭아 과수원에 한번 들러봤습니다. 저는 궁금해서 제가 늘 자주 한번 들려보고 어떻게 상황이 돌아가는가를 늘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 최근 요소수가 이 떨어져 가지고 제 차 경유차인데 현장 다니기가 쉽지가 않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소수 구하기 힘들고 또 차에도 요소수가 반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현장을 다니는 기회가 아마 요소수가 구입될 때까지는 조금 자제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제가 그 유튜브를 통해서 가을 전쟁의 중요성을 제가 많이 언급을 드렸습니다. 아, 가을 전쟁을 통해서 각 가지, 잎, 눈 그 부분에 햇빛을 많이 보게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그늘 속에 있는 잎들이 햇빛에 노출됨으로 해서 유효엽이 됩니다. 광합성할 수 있는 유효엽이 되기 때문에 그늘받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가을 전쟁을 조금 하는 게 좋다는 말씀을 늘 제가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다만 현재 십일월 중순입니다. 겨울 초입에 접어들기 때문에 겨울 초입에 접어들 때는 여러분들이 전쟁을 하는 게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수체가 휴면기에 들어가므로 저장 양분을 섭취하고 나무가 휴식을 취하는 그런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전쟁을 함으로 해서 나무에게 스트레스를 유발시키게 됩니다. 또 양분도 소실되고 또한 중요한 것은 동고병 발생이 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겨울 초입의 전쟁은 삼가하시고 주로 가을 전쟁을 제가 많이 권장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뭐 그렇지 않은 이 과수원도 계시지만 보통 보면은 다 따고 나면은 과수원에 소홀해지는 경우가 사실 많습니다. 금년도에 발생했던 병해충들은 주로 복숭아 나무 그 근처와 또 복숭아 과수원 근처에 주로 월동을 많이 합니다. 월동, 잠복 월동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수확 후에 석회보로덱을 살포하시도록 권장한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원칙은 뭐 복숭아 떨어진 복숭아 봉지 또는 뭐 천공병이 감염되었던 그런 과수원이라면은 잎을 긁어 모아가지고 다 태워버리셔야 됩니다. 즉 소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제가 현재 낙엽된 잎을 보니까 여기는 천공병이 전혀 발생하지 않았던 그런 복숭아 과수원입니다. 상당히 잎 관리가 잘 됐다 생각이 드는데, 아, 그런 병원균들이 발생했던 과수원은 사실은 긁어 모아가지고 소각하는 것이 아, 병원균을 사멸시키는 데 가장 효과적이라는 말씀을 제가 또한 드리겠습니다. 천공병이 많았으면서도 석회 보로도를 미살포하신 그런 과수원에서는 지금이라도 잎이 남아있다면 육 다시 육십 보로덱을 제가 옆면 살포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복숭아는 이 퇴비거름을 제가 보면은 해마다 너무 지나치게 과시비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게 큰 문제다 이렇게 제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주는 시기는 땅이 얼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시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과다 시비가 도장지를 사실 많이 발생되게 되죠. 저기도 보면은 뭐 도장지가 상당히 많이 발생되었습니다. 저런 부분이 상당히 문제가 되겠습니다. 도장지가 나오면은 또 자르고 또 수관 전체가 복잡해지고 햇볕 양도 당연히 적어지죠. 또 그늘이 지고 당도가 떨어지고 약제 방제도 잘 안됩니다. 이 도장지 가려가지고 약이 저 수관 안쪽까지 투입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조건이 형성이 됩니다. 수관이 복잡한 나무나 그런 품종은 순나방이나 응애, 깍지벌레, 천공병 이런 발생이 더 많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바라바지 쪽에는 어, 천공병이 더 심할 수가 있죠. 특히 백도개 품종에서. 퇴비도 어떤 과수원은 막 이 보시면 주관을 중심으로 요 밑에 동그랗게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잘못된 시비 방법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이쁘게 뿌릴 필요가 없습니다. 보통 우리가 건강한 복숭아 나무의 뿌리는 지표로부터 토양 속에 대략 오십 센티미터 범위 내에 좋은 뿌리가 많습니다. 또한 나무 주관을 중심으로 수관 이 바깥쪽으로 좋은 잔뿌리가 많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셔가지고 제가 퇴비를 멀리 멀리 던져 뿌려 달라는 말씀을 제가 많이 드렸었습니다. 깍지벌레가 혹시 이 발견되고 많은 그런 과수원은 우리가 나중에 꽃이 피고 꽃이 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 낙화 후에 여러분들이 나무 주간부를 기점으로 해서 바깥쪽 대략 일 미터 부분에 둥글게 살짝 흙을 파시고 거기다가 아타라 잎째 백 그램을 제가 뿌리시고 흙을 덮어달라는 말씀을 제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상당히 효과적이라는 말씀을 또한 드리겠습니다. 물론 경사지 과수원은 아무래도 양분의 유실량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내 과수원 조건과 환경적인 특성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감안하셔가지고 시비를 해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한 거름량을 대폭 줄이는 것이 핵활과 낙과가 훨씬 더 적고 햇빛이 충분히 들어가기 때문에 도장지 발생이 적어져서 우수한 복숭아를 생산할 수 있다는 말씀을 또한 제가 드리겠습니다. 보통 과수를 재배하는 그런 어떤 토양에는 식물 생장에 필요한 영양분이 사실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기량적인 어떤 그 특성 문제 때문에 또는 고온기 이런 문제 때문에 그런 환경적인 문제 때문에 토양의 각 양분들이 흡수가 미흡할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따라서 제가 늘 아, 거름량을 지나치게 주지 마시라. 그 거름량이 지나치기 때문에 대폭 줄이셔야 됩니다. 또한 그 대신에 여러분들이 미량 원소를 적극 토양 시비를 권장드립니다. 미량 원소 하는 역할이 상당히 많습니다. 주는 양은 제가 주로 삼백 평당 두 포 정도를 토양 시비하도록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미량 원소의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성분 중에 인산의 역할을 보면은 인산피는 복숭아 나무 뿌리는 특히 인산 흡수력이 매우 강합니다. 따라서 토양 중에 인산의 농도가 낮아도 비교적 많은 인산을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인산은 새가지와 잔뿌리 등 어린 조직에 많이 있습니다. 가지와 잎의 생장을 충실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인산이 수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인산피는 수량을 증가시키고 당을 많게 또는 신맛을 적게 해서 과실의 품질을 좋게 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을 합니다. 당연히 저장력도 훨씬 더 좋아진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바로 미량원소 시비가 또는 미량원소에 하는 역할이 과일에 있어서 하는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그런 뜻을 제가 말씀드리고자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울러 규산, 규산에 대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규산은 사실 식물의 어떤 조직을 야물게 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규산은 종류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에스아이오 쓰리라는 그런 규산을 여러분들이 생육기 중에 사 내지 오 회 정도 약재와 혼용 또는 단용으로 엽면 시비하시면 상당히 열매 경도가 좋아지고 또한 이 조직이 강해지기 때문에 낙과 예방에도 상당히 기여할 것이라고 제가 지난번에 방송을 통해서 언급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낙과가 심하거나 또는 낙과가 심했던 그런 과수원 또는 낙과가 심한 그런 품종에는 여러분들이 에스아이오 쓰리의 성분의 규산을 약재 또는 단용으로 엽면 시비를 생육 중에 사, 오 회 하시면은 상당히 낙과 예방에 도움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한번 적용해 보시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름 되면 얼마나 복잡겠습니까? 이래 보시면은 안쪽에 전부 도장지가 많이 튀어나와 가지고 상당히 복잡합니다. 저거를 뭐 늦가을 또는 겨울에 또 전정하시겠죠. 저런 문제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낙과 현상이 더 많습니다. 열매와 도장지 간에 양분 쟁탈, 양분 싸움이 벌어져 가지고 그런 싸움이 벌어지게 되면 열매가 집니다. 그래서 낙과 현상이 더 많습니다. 수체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과다 시비하는 것을 멈춰 주셔야 됩니다. 제가 현장에 많이 다녀보면은 비료, 퇴비를 주지 않으면은 나무가 큰일 나는 줄 알고 계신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정도의 어떤 세력을 가진 나무는 여러분들이 절대 무시비, 무퇴비를 하셔야 됩니다. 다만 미량 원소를 좀 해달라. 정 주신다면은 아, 지난해 주는 양의 절반 정도를 대폭 줄이시고 또 주신다면은 아, 제가 봐서는 우분이 좋습니다. 잘 발효된 한 이 년 정도 푹 삭힌 그런 발효된 아, 우분 퇴비를 여러분들이 한 나무에 세 삽 정도 이렇게 멀리 멀리 뿌리시면은 그게 상당히 더 좋다. 왜? 우분이 그나마 질소 성분이 좀 적습니다. 그래서 복숭아는 흡비력이 좋기 때문에 주는 쪽쪽이 다 빨아먹습니다. 그 상태가 이렇게 과분무하게 나무가 튀어나온 결과물을 만들어냈다. 전부 도장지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예, 보시면은 다 도장지가 너무 과분무해서 방제가 상당히 어렵고 또한 열매 한 대도 좋지 않고 낙과 현상도 더 많고, 물론 여기는 제가 알기로 낙과가 많이 오지 않고 다행히 낙엽된 잎을 확인해 보니까 천공병이 발생되지 않았던 가수입니다. 천공이 전혀 막 걸렸는 발병됐던 흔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약재 방제는 상당히 잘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퇴비량을 대폭 줄이고 그 금액으로 미량 원소를 토양 시비함으로 해서 여러 가지 낙과 피해라든지 해칼 문제 또는 복숭아의 당도 문제 이런 것들을 상당히 개선할 수 있는 초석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퇴비 주신 분은 뭐 미량원소를 한번 주시고, 아, 지금 주셔도 되고 내년 사월달 또는 삼월 말에 주셔도 됩니다. 아직 거름하지 않으신 분들은 나무 수세에 의한 개체적 시비, 수세가 이렇게 도양지가 많으면은 무시비를 한번 해보십시오. 약한 데는 당연히 거름을 좀 하셔야 되겠죠. 또 세력이 약하나 강하나 구분 없이 미량원소를 토양에 적극 시비하셔가지고 맛있는 복숭아를 생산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겨울 전정 시기가 돌아오면은 또 복숭아 전정에 대해서 현장에서 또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어, 전정하실 때 여러분들이 수관 안쪽에 복잡한 건 당연히 나가야 되죠. 물론 복숭아의 나무 특성을 여러분들이 잘 간파하셔야 됩니다. 복숭아는 솎아낸 자리에 자마가 없기 때문에 세 가지 발생이 잘 되지 않는 그런 과종이 되겠습니다. 그런 특성, 또한 그늘 속에 있는 가지는 그늘지는 다 죽어버리죠. 그런 햇빛을 좋아하는 이 과종이 하나의 복숭아 나무다. 그렇게 판단하시고, 또한 이 복잡한 데는 다 솎아내시고 하늘로 바닥바닥 섰는 것, 이 결과 부위를 센 가지를 놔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낙과가 많습니다. 가급적이면은 이 결과 부위는 야들야들하게 아, 수평 이하로 이래 늘어진 것들을 여러분 놔두셔야 됩니다. 이 늘어진 이런 가지가 사실은 좋은 결과지다. 그래서 아, 바닥바닥 섰는 거는 오히려 더 나쁘다. 역으로 반대로 생각하시고 어, 가지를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것만 잘 하시면은 복숭아 나무가 상당히 안정이 되고 낙과도 별 많이 없는 그런 결과물들을 여러분들이 도출할 수 있겠습니다. 복숭아 과수원에서 사과콜라티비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